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자, 이제 1일이 다가오고 있죠. 예, 현금화할 수 있는 소액결제 한도가 발생할 시점입니다. 자, 현금이 급할 때는 이렇게 소액결제 현금화를 통해 가지고 다시금 힘든 분들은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매월 1일이 되면은 이제 한도가 생기죠. 왜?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선 사용하고 있는데 혹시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정보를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자, 소액결제 한도 통신사별로 평균 30에서 50만 원 정도가 한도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 아예 안 쓰는 사람은 오히려 안 될 수도 있고 15만 원 이하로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주 쓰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60, 70, 80, 100까지 최대 세팅이 돼가지고 이거를 통해서 또 활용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급한 사람들한테는 이제 일정하게 돈의 흐름을 통해 가지고 살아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 구글 컨텐츠는 사실은 뭐 아이폰은 뭐 애플이겠죠? 애플 컨텐츠. 그죠? 어쨌든 이쪽 계통은요, 한도가 100까지 있긴 있지만 사실 게임 쪽 혹은 애플리케이션에서 결제되는 부분에 대해서 되기 때문에 현금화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업체에서 수수료를 많이 떼고 있어요. 그래서 업체 통해서 웬만하면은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만 좀 하시고, 이 구글 컨텐츠는 최대한 급하지 않는다고 치면은 이용을 안 한 게 좋습니다. 수수료가 거의 막 40% 50%이기 때문에 최대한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통신비만 제대로 내고 있으면은 이거는 사실 신용등급하고 무관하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게 이제 막 그 어차피 도박을 하고 막 뭐 주식, 코인, 해외 선물 옵션 막 이런 것들 하시는 분들한테는 최악이에요. 이걸 쓴다고 해서 뭐 바뀌지 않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그런 것 쪽은 쓰지 마시고 정말로 힘든 상황이 있을 때만 이거를 이용해서 살아날 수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뜰폰 같은 경우는 이제 낮은 금액으로 하던가 이제 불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왜? 말 그대로 알뜰폰은 통신사에서 잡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신용카드처럼 쓸 수 있는 저 소액결제에 대한 제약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폰 당연히 안 되고요. 선물폰은 뭐 1만 원, 10만 원, 5만원 내가 충전한 만큼만 쓰는 거기 때문에 절대 불가능한 거고요. 자, 그리고 신규 개통, 잦은 연체 뭐 이런 거에 때 이런 폰들도 제약이 있습니다. 신규 개통 같은 경우는 이제 번호 이동도 포함이 되는 거고요. 만약 왜 그러냐면은 옛날엔 됐어요. 근데 요즘에는 폰깡이라고 해가지고 신규 폰깡을 하기 때문에 이제 통신사에서도 이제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막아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감을 하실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내가 폰이 만약에 SK가 하나 있어요. 그럼 LG를 한 개 더 개통하고 싶어서 가서 개통해달라고 하면은 의심의 눈초리로 봅니다. 개통을 잘 안 해주려고요. 그리고 또 거기다가 내가 아이폰을 하고 싶어요. 아이폰 신규폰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더욱더 안 해줍니다. 예. 그거는 바로 이렇게 소액결제 신규폰 깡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요게 그런 이제 어떤 의심의 눈초리, 그러니까 개통을 안 해주는 그런 이제 또 흐름이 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요게 그렇다는 거. 자, 그리고 잦은 연체 완납을 했어도 이제 예를 들면은 그거 있잖아요. 납부일이 10일이에요. 그러면은 이번 달 말까지만 내면 사실 연체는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오늘 30일이니까 오늘 넘어갔다. 그럼 내일 냈다. 일단 미납은 없어요. 하지만 연체 기록은 전산상에는 기록이 되어 있어요. 저게 자동으로 완화가 되려면 며칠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30일, 31일 이내에 냈으면 상관없는데 이게 벗어나서 낸 분들 있잖아요. 자주. 그러니까 1일에 내고 또 1일에 내고 그렇게 되면 한도가 좀 줄어요. 예. 그래서 제약이 생기고 그리고 바로 미납을 완납한 다음에 바로 이용할 수가 없다는 거, 그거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자, 매월 1일부터 30일 이제 사용 한도가 이제 사용한 게 이제 1일 날 다시 한도가 발생되겠죠. 예. 그래서 요게 오늘 자정부터 이제 내일 새벽 내내까지 업체 소액결제 운영하는 사장님들은 엄청 바쁜 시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자기가 급하다고 해도 이거를 요령껏 이용을 해야지, 오늘 저녁부터 연락이 잘 안 된다 하는 건 업체들이 바빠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활용을 하면 좋을 거고요. 자, 직접 하기에는 부담, 안전한 업체 찾는 방법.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요 소액결제를 통해 가지고 현금화를 하시는 분들이 직접 하는 분도 있어요, 있기는. 근데 사실 이걸 쓰는 분들은 대부분 급해서 써요. 예, 직접 내가 느긋하게 2일, 3일 걸려가지고 이걸 쓰는 분들이 있긴 있지만 매우 드물고요. 복잡하기 때문에 이거를 또 쉽사리 할 수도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할 수 있으면은 소액결제 업체를 차려도 돼요. 예, 그렇지만 많은 부분의 노하우를 없기 때문에 단지 이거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자기가 아, 나 소액결제 나도 잘 아니까 빅프님 저도 현금화 사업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김칫국을 마시는 거죠. 예, 이쪽 계통이 어떤 사람한테는 아, 저 정말 쉽게 할 수 있어요. 아, 저 정말 어려운데요. 다양해요. 그런데 이거를 무턱대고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일은 아닙니다. 어쨌든 자, 직접 하기 위해서는 2일에서 3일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되고요. 자, 급할 때 이제 이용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소액결제 정말 많아요. 업체들 엄청 많은데 다음과 같이 이제 좀 주의를 하시라고 제가 또 올립니다. 이거 영상 자주 올리죠, 그죠?
자, 일단은 내가 급해서 이걸 쓰잖아요. 그죠? 급한 만큼 꼼꼼하게 알아볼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많이 당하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체크해야 되는 거. 첫 번째, 일단 홈피, 배너, 연락처, 전화번호, 카톡, 오픈톡 링크가 다 있어야 돼요. 예, 이렇게 다 구비가 되어 있어야 정상적인 업체입니다. 예, 연락처가 통일돼 있어야 돼요. 막 연락처가 중구난방이에요. 그럼 그 사이사이에 사칭이 있을 수도 있고 인터셉트하는 불법 사기꾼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홈페이지가 있다는 건 뭐예요? 예, 사기꾼은 홈페이지를 계속 만들기에는 이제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래서 홈페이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가 있는 곳을 웬만하면은 사기꾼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심지어 저게 있어도 할 수는 있지만 매우 극히 드문 거예요. 뭔 소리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고, 두 번째, 페북이나 인스타 쪽 카톡 풀채, 예, 요걸로만 운영한다. 무조건 사기입니다. 페이스북으로 막 돈 많은 것처럼 찍어놓고, 인스타로 막 뭐 허세 부리고 막 금팔찌 올려, 금 목걸이 올려놓고 막 카톡 플러스 채널로 뭐 이벤트라 뭐 95% 지급, 100% 지급 말도 안 되는 다 사기꾼들. 예, 사기꾼들은 다 이거를 운영한다는 것만 기억하시고요. 쪽지 댓글로만 이렇게 유도한다, 싸게 준다, 최대한 잘해준다, 풀로 해준다, 쉽게 한다, 다 사기입니다, 사기. 그러니까 애매한 곳에 빠지지 마시고 정상적인 수수료, 예, 2에서 30% 내로 잘 내고서 운영을 하신, 저기, 제대로 현금화 시켜가지고 필요한 데 쓰시는 게 맞다는 거죠. 정말 잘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급해 죽겠는데 이것까지 당하면 어떻게 됐어요? 멘탈 나가겠죠. 자, 셋째, 입금이 느린 곳은 피해야 합니다. 예, 뭐 다음날 입금해준다, 무슨 계속 차일피일 미룬 데가 있어요. 막 3시간, 4시간, 5시간, 뭘까요? 예, 다른 꿍꿍이가 있는 거예요. 뭐 무슨 뭐 어디는 뭐 법인 대표님이 와서 결제를 해줘야 된다, 막 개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주구장창 이용했던 정말 단골인 업체가 아닌 이상은 아예 저거는 쳐다볼 필요도 없어요. 그나마 진행을 했고 늦게라도 입금이 됐으면 다행인데 그게 아니면 다 사기꾼이에요. 예, 이미 폰 번호도 바뀌고 계좌도 다 바뀔 거고 처리했던 연락처들 싹 다 바뀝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좀 조심하라고 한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제가 정보를 드렸는데 찾기도 힘들고 힘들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예, 제 영상 하단에는 항상 링크가 있기 때문에 안전한 곳을 못 찾겠으면요, 영상 하단을 통해서 저한테 문의하시면은 제가 직접 안전하게 키운 연락 잘 되는 사장님들을 연결을 해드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멘트 날려야겠죠. 월 말만 되면 많은 소액결제 현금화 사용자들이 미친 듯이 몰려요, 진짜. 예. 이거를 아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특히나 요즘같이 경기죠. 경기가 매우 힘든 시점에서 정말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어떻게 돼 있어요? 사기꾼들도 넘쳐나죠. 예, 물고기가 파닥파닥 뛰는데 지나가던 어부가 잡으면 상관없는데 내 어장, 내 관리구역이 아닌데 지나가다 계속 물고기가 튀어. 군침이 도는 거예요. 배고프니까 몰래 몰래 훔쳐가는 거죠. 중간에 껴가지고 어부인 척. 이해되세요? 그게 피싱이잖아, 피싱. 예? 물고기를 비유하니까 피싱이라는 단어가 딱 맞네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조심해서 사기꾼들 잘 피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31일부터 이제 내일 이제 1일까지는 정말 복잡하고 바쁜 기간이고 업체도 거의 밤새기 때문에 연락하면은 많이 힘든 시기예요. 웬만하면은 급하지 않는다면은 2일, 3일 매월 첫째 주에 이용하는 게 오히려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를 좀 기억하시고요. 정말 급하다, 나는 1일날 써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업체에 11시에나 11시 반 이때 예약을 걸어 놓으세요. 이따 12시에 이렇게 진행하겠다. 예, 미리 예약을 해놓고선 프로필 다 작성해서 넘기고 하면은 이제 좀 그래도 그나마 좀 빨리 처리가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저도 요즘에 정말 바쁘게 뛰고 있고 모든 사장님들이 힘든 시기예요. 예, 소액결제 사장님들은 어차피 경기를 타지 않고 돈 잘 벌고 있지만 신규 업체 사장님들이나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장님들은 또 자리 잡느라 바쁘실 거고 잘 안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일반적인 그 커피숍이나 술집이나 음식점 하시는 분들 지금 매우 힘들어합니다. 예, 원래 잘 나가던 곳 업체가 아닌 이상은 매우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진짜 급할 때 이 소액결제 현금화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아날 수 있던가 활용을 해가지고 뭔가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힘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